2025학년도 숙명여자대학교 수시모집 입학 전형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2025학년도 숙명여자대학교의 신입생 모집 인원은 정원 내외 총 2,411명이며 수시 모집에서는 54.5%에 해당하는 1,314명을 선발합니다. 전체 모집 인원의 30.2%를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선발하며 학생부 교과 지역 균형 선발 전형으로 10.3%, 논술 우수자 전형으로 8.9%, 실기 실적 예능 창의 인재 전형으로 5.2%를 선발합니다. 먼저 학생부 종합 전형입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의 주요 변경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올해부터는 숙명인재 서류형 전형과 숙명인재 면접형 전형을 숙명인재 면접형 전형으로 통합하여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인문계 전 모집 단위와 인공지능공학부, 컴퓨터 과학 전공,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 모집 단위를 제외한 자연계 모집 단위를 선발합니다. 숙명 디지털 융합 인재 전형은 폐지하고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을 신설하여 인공지능공학부, 컴퓨터 과학 전공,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의 3개 모집 단위를 선발합니다. 모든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평가 자료로는 학교생활기록부 하나만을 반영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학교폭력 조치사항이 학교생활기록부에 기재된 경우 이를 정성평가하여 반영합니다. 그럼 우리 대학의 학생부 종합 전형인 숙명인재 면접형 전형과 신설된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의 전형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숙명인재 면접형 전형은 모든 인문계 모집 단위와 일부 모집 단위를 제외한 자연계에서 391명을 모집합니다. 평가 자료는 학교생활기록부 하나만 평가에 반영합니다. 1단계에서는 서류 심사 100%로 모집 인원의 3배수를 선발하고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60%에 면접 성적 40%를 합산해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고교 졸업 예정자 또는 법령에 의해 고등학교 졸업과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는 지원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의 모집 인원은 44명이며 모집 단위는 인공지능공학부, 컴퓨터 과학 전공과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에서 선발합니다. 평가 자료는 학교생활기록부 하나만 평가에 반영합니다.
1단계에서는 서류심사 100%로 모집 인원의 3배수를 선발하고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60%에 면접 성적 40%를 합산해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고교 졸업 예정자 또는 법령에 의해 고등학교 졸업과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는 지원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5개 전형은 특정 지원 자격이 필요합니다. 기회 균형 전형은 약학부를 제외한 인문계와 자연계 모든 모집 단위에서 71명을 선발하며 국가보훈 대상자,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지원 대상자, 농어촌 학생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정원 외 전형으로 인문계와 자연계 해당 모집 단위에서 농어촌 학생 전형은 62명, 특성화 고교 출신자 전형은 26명, 특성화 고졸 재직자 전형은 118명을 각각 선발합니다. 이들 4개 전형은 서류심사 100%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며 학교 생활기록부 하나만 평가에 활용합니다. 특수교육대상자 전형은 일부 학과를 제외하고 인문계, 자연계, 예체능계 전 계열에서 15명을 정원 외로 선발합니다. 1단계에서는 서류심사 100%로 전 계열의 4배수를 선발하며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60%에 면접 성적 40%를 합산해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평가 자료로는 학교생활기록부 하나만 평가에 반영합니다. 전형별 자세한 지원 자격과 자격별 제출 서류는 모집 요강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서류심사 평가 항목은 진로 역량, 탐구 역량, 공동체 의식과 협업 능력으로 모든 학생부 종합전형이 동일하지만 전형별로 반영 비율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숙명인재 면접형 전형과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은 진로 역량 45%, 탐구 역량 35%, 공동체 의식과 협업 능력 20%의 비율로 진로 역량이 가장 많이 반영됩니다. 기회균형 전형과 정원 외 모든 전형은 진로 역량 40%, 탐구 역량 45%, 공동체 의식과 협업 능력 15%의 비율로 탐구 역량이 가장 많이 반영됩니다. 면접 시험의 평가 항목은 진로 역량, 의사소통 능력 및 태도입니다.
면접 시험은 제출 서류 기반 면접으로 지원자의 개인정보가 블라인드 처리된 학생부를 기반으로 한 심층 면접입니다. 개별 면접으로 평가위원은 2인과 10분에서 15분 이내에 질의응답이 진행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2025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 대한 안내입니다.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선발 전형의 모집 인원은 248명입니다. 국내 고교에서 5학기 이상 재학하고 5학기 이상 학생부 성적이 기재된 경우 출신 고등학교장의 추천을 받아 지원할 수 있습니다. 고교별 추천 인원 제한이 없으며 학교폭력 조치사항이 학교생활기록부에 기재된 자는 고등학교 학교장의 추천이 불가합니다. 이 전형은 교과 성적이 100% 반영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여야 합니다. 교과 성적 활용 지표는 학생부 반영 교과의 석차 등급을 이수 단위로 가중하여 평균한 환산 석차 등급이 적용됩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약학부를 제외한 모든 모집 단위는 수능 4개 영역 중 2개 영역의 등급 합이 5 이내이며 약학부는 4개 영역 중 수학을 반드시 포함하여 3개 영역의 등급 합이 5 이내입니다. 자세한 교과 성적 반영 방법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다시 안내하겠습니다. 논술 우수자 전형에 대한 입학 안내입니다. 논술 우수자 전형은 214명을 모집하며 논술 성적 90%와 교과 성적 10%를 합산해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올해부터는 약학부에서 4명을 신규 선발합니다. 교과 성적은 환산 석차 등급별로 배점된 점수가 반영됩니다. 등급 구간별 배점 점수는 1등급대가 100점이며 2등급대 98.9점, 3등급대 97.8점, 4등급대 96.6점, 5등급대 95.4점으로 5등급대까지는 등급별 격차가 크지 않습니다. 논술 시험은 900점 만점이므로 반영 비율이 높은 논술 시험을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수능 4개 영역 중 2개 영역의 등급 합 5 이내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충족하여야 합니다. 약학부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수학을 반드시 포함한 3개 영역 등급 합 4 이내를 충족하여야 합니다.
교과 성적 활용 지표는 학생부 반영 교과의 석차 등급을 이수 단위로 가중하여 평균한 환산 석차 등급이며 검정고시 합격자, 외국 소재 고교 졸업 및 예정자, 학생부 성적 3학기 미만인 자, 지정 반영 교과를 한 과목 이상씩 이수하지 않은 자의 경우에는 논술 시험 성적을 활용한 비교 내신을 반영하게 됩니다. 논술 시험은 계열마다 다르게 출제되며 시험 시간은 100분입니다. 인문계 모집 단위와 의류학과의 논술 시험은 통합 논술형으로 고교 교육과정과 연계된 범위에서 두 문항이 출제되는데 이에 대한 세부 문항도 함께 출제됩니다. 출제 범위는 2015 개정 교육과정 내 공통 과목 및 일반 선택 과목을 반영하며 진로 선택 과목은 출제 범위에서 제외됩니다. 전체 답안 분량은 1800자 내외로 답안 형식은 원고지 형식입니다. 인문계열 문항들은 다양한 사회 현상과 추세, 변화, 전망을 이해하고 미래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수행하기 위해 제시문이나 질문에 표나 그래프를 포함하여 구성되며 출제 의도 파악을 바탕으로 제시문과 논제에 대한 분석력과 이해력, 자신의 문장으로 작성 등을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의류학과를 제외한 자연계 모집 단위의 논술 시험은 고교 교육과정과 연계된 범위에서 수리적 문제 3개 문항이 출제되는데 이에 대한 세부 문항도 함께 출제됩니다. 답안 형식은 노트 형식입니다. 자연계 논술시험 출제 범위는 수학, 수학 1, 수학 2, 미적분으로 2015 개정교육과정 내 공통 과목 및 일반 선택 과목을 반영하며 진로 선택 과목은 출제 범위에서 제외됩니다. 자연계열 문항들은 고등학교 수학 수준에서 이해될 수 있는 주제로부터 수학 교과 내용의 개념을 숙지하고 그 핵심 내용을 이해하고 응용하는 것으로 구성되며 수학의 기본 원리를 바탕으로 이해력, 분석력, 그리고 통합적 사고력을 평가합니다. 인문계열 논술시험 준비 방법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인문계열 논술은 지문에 제시된 해당 주제를 제대로 파악하고 지문 간 관점을 제대로 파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문 내용의 단순 요약이나 반복적인 문장 기술은 좋은 평가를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논술에서 좋은 답안 작성은 평소 인문사회학적 주제에 대한 이해와 관심, 상반되는 다양한 관점에 대한 이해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주제에 대해 독서를 통해 다져진 본인의 견해나 입장을 정리하는 습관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연계열 논술시험 준비 방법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자연계열 논술 문항의 풀이를 위해서는 수학 개념 공부를 충실히 하여야 하며 이를 기초로 한 수학적 사고력, 계산 능력, 문제 해결력을 함양해야 합니다. 또한 답안을 작성해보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수식을 단순히 나열하는 방식으로 논술 답안을 쓸 경우 수식들 사이의 인과관계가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합니다. 평소에 수학 문제를 풀 때 모범 답안을 쓴다고 생각하고 풀이를 적어보는 연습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논술 시험에 대한 더 자세한 사항은 입학처 홈페이지에 제공된 기출 문제 및 해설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기, 실적, 예능, 창의 인재 전형은 125명의 학생을 모집합니다. 이 전형으로 선발하는 모집 단위는 체육교육과, 무용과, 관현악과, 작곡과, 시각, 영상디자인과, 산업디자인과, 환경디자인과, 공예과, 회화과가 해당하며 피아노과, 성악과는 수시 모집으로 선발하지 않습니다. 체육교육과는 학생부 교과 성적 40%와 실기 60%를 일괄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무용과, 작곡과는 실기 100%로 평가하며 관현악과의 경우 1단계에서는 실기 100%로 전공 악기별 3배수를 선발한 뒤 2단계에서도 실기 100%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시각 영상 디자인과, 산업 디자인과, 환경 디자인과, 공예과는 1단계에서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모집 단위별 10배수를 선발한 뒤 2단계에서는 실기 100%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회화과에서는 1단계에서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전공별 30배수를 선발하고 2단계에서는 실기 100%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실기, 실적, 예능 창의 인재 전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모집 단위별 실기시험 반영 방법은 모집 요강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수시 모집 교과 성적 반영 방법입니다. 교과 성적 활용 지표는 학생부 반영 교과의 석차 등급을 이수 단위로 가중하여 평균한 환산 석차 등급입니다.
전 학년 100% 반영되며 학년별, 학기별 가중치는 없습니다. 인문계, 자연계 모집 단위의 반영 교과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한국사에 해당하는 전 과목이며 체육교육과와 미술대학은 국어, 영어, 사회, 한국사에 해당하는 과목이 반영됩니다. 지원자는 모집 단위별로 지정된 교과군에 속한 과목을 재학 중 반드시 한 과목 이상 이수해야 합니다. 해당 고등학교에서 분류한 편제 구분을 기준으로 해당 교과의 석차 등급이 표기된 과목을 모두 반영합니다. 2022년 이후 졸업 및 졸업 예정자의 경우 반영교과 기준 진로 선택 이수 교과 상위 3개 과목의 성취도를 A는 1등급, B는 3등급, C는 5등급으로 변환하여 반영합니다. 학생부 교과 지역 균형 선발 전형과 논술 우수자 전형에 적용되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 안내입니다. 학생부 교과 지역 균형 선발 전형과 논술 우수자 전형의 약학부를 제외한 모든 모집 단위는 수능 4개 영역 중 2개 영역의 등급 합이 5 이내여야 합니다. 탐구 영역을 선택할 경우 등급이 높은 1개 과목만 반영합니다. 학생부 교과 지역 균형 선발 전형 약학부는 4개 영역 중 수학을 반드시 포함하여 3개 영역의 등급 합이 5 이내입니다. 논술 우수자 전형의 약학부는 4개 영역 중 수학을 반드시 포함하여 3개 영역의 등급 합이 4 이내입니다. 인문계 모집 단위와 약학부를 제외한 자연계 모집 단위 지원자의 경우 국어 영역과 수학 영역의 선택 과목을 지정하지 않으며 탐구 영역도 사회탐구와 과학탐구 과목을 지정하지 않습니다. 약학부 지원자는 수학 영역을 반드시 응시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숙명여자대학교 2025학년도 수시 모집 요강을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